안녕하십니까, 감성공구입니다. 이제 이번 시간에는 그 날씨도 요즘 좋고 해서 그 세차할 때 쓰는 분사기 노즐에 대해서 한번 다뤄 보겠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타각기에서 이제 나오는 분사기 노즐인데, 어, 요거는 이, 어, 일반 호스 십육 파이 이제 우리, 어, 이제 흔히 사용하는 호스로에, 어, 요래 사용 연결해서 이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꽂아 가지고 그 일반적이 일반 편사 호스 이거는 이제 막 구겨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물이 이제 중간에 안 나오고 막 그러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고압 꼬임 방지 적용해서 이제 가든 호스입니다. 아, 요런 걸 이제 사용하셔 가지고 이제 십육 밀리미터 적혀 있죠. 이제 한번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일단은 요 부분을 넣, 넣고, 어, 그 다음에 여기 그 이제 요 부분에 이제 체결을 해서, 어, 이제 그 나사를 이제 단단히 조으면 되겠죠. 조으면 됩니다. 예, 이제 딱 조, 딱 조, 이제 조우고, 어, 이제 그, 요거는 이제 세차할 때 이제 요렇게 노즐입니다. 여기 이제 백팔십 도 이렇게 꺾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을 이제 돌려서 그 수압, 이제 물이 이제 직선으로 이제 강하게 나가거나 이제 그 넓게 퍼지거나 이제 삼 단계로 이제 조정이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어, 이제 이 부분을 이제 그, 이제 노즐이 하나 더 있는데, 그 요거를 이제 쪼으면 그 이제 뭐 식물 같은 거 이제 뭐 강한 이제 그 수압을 이제 식물한테 쏘면 뭐 식물이 상하겠죠. 요런 걸로 이제 넓게 퍼지도록 이제 부드럽게 나가도록 이렇게 노즐을 한 개 더, 더, 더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세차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요걸로 한번 이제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할 때, 제일 강할 때, 약할 때, 자, 노즐. 자, 이거.